자, 갑종 체급의 선발급들 홍소 길용. 자, 청소 봉걸. 홍소가 버티기, 청소가 뿔치기인데요. 자, 10살과 6살 노련미와 패기가 만났습니다. 자, 오늘 첫 단추를 멋지게 잘 끼워야 되는데요. 자, 홍소 길용 치고 들어가는 봉걸 밀어붙입니다. 봉걸. 특갑종 체급이기 때문에 그라운드가 꽉 찹니다. 무게가 있어 보이죠? 다시 치고 들어가는 봉걸. 자, 홍소 길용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방향을 잡습니다. 중앙 쪽으로. 자, 홍소 길용 일방적으로 밀립니까? 링 쪽으로 몰아붙이고 있는 봉걸. 자, 홍소 길용 돌아 나옵니다. 뒤로 물러서는 길용. 자, 이 길용이 조금씩 조금씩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밀어붙이는 봉걸. 자, 청소 봉걸 점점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계속 밀어붙이는 봉걸. 자, 홍소 길용 위험한 지역입니다.
자, 개걸음을 치면서 계속 몰아붙이고 있는 청소봉걸. 자, 길용 돌아 나왔습니다. 계속 링 쪽으로 몰고 있는 봉걸. 자, 중앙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는 홍소 길용. 설렁설렁 물러서면서 상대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자, 중앙에서 균형을 잡았습니다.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인데요. 계속 몰아붙이고 있는 청소봉걸. 호흡이 조금씩 오기 시작합니다. 완전히 한 바퀴를 돌았지요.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갑종 체급답게 아주 무게가 있습니다. 자, 계속 밀어붙이는 봉걸. 자, 홍소 길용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자, 밀어붙이는 봉걸. 링 쪽에서 네, 결국은 힘에서 밀리죠. 제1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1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